안녕하세요, 럭스입니다. 시월 오일 공식 디스코드에 갑자기 뜬 공지와 몇 가지 새로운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한글화입니다. 마침내 이카루스가 스팀 상점 페이지에 인터페이스 한글화를 표시하였습니다. 영문판이어서 부담을 갖고 계신 유저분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 수 없을 텐데, 개인적으로는 영문으로 되어 있던 특성을 한국말로 설명해줬던 영상이 날아가서 기분이 좋... 두 번째 소식은 오픈 베타 스케줄 변경입니다. 기존 육 회에 걸친 베타 테스트에 미션이란 테스트가 추가되면서 사막 테스트 포함 모든 일정이 이 주씩 밀려났습니다. 그리고 이번 미션을 주제로 하는 테스트는 이십사 시간 연장되어서 피디티 기준 월요일 저녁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공개된 베타 로드맵 내용을 보면 유디에이 terraforming 기술을 복구하기 위해 순간이동 기술을 이용하면서 삼 단계에 걸친 미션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순간이동을 위한 기존에 없던 도안이 공개되거나 미션 전용의 시설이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작진이 공개한 이번 미션 베타 테스트에 등장할 장소는 기존 숲지역, 북쪽 설원지역, 그리고 새로 선보이는 남쪽 설원지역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보여드릴 늪지역이 배경으로 쓰인 만큼 이곳이 등장할지도 모른다는 예상이 듭니다. 세 번째 소식은 정식 발매일 변경입니다. 발매일은 십일월 이십일에서 십이월 사일로 변경되었으며 이 주차도 변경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발매일 변경의 첫 번째 이유는 구월 말 갑작스러운 뉴질랜드의 락다운으로 인해 직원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그런 그들의 안전이 우선이라 여겨 미루게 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발매 예정일이었던 십일월 이십일 전날 발매하는 배틀필드 이공사이와 스케줄이 겹쳐서 대작을 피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십구일날 나오는 배틀필드로 인해 다음날 나오는 본인들의 게임이 아무런 주목을 받지 못하는 걸 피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미션 베타 테스트에 대해서는 추가 공지를 한다고 하였으니 뜨는 대로 바로 업로드하겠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정보입니다. 이카루스 컨셉 디자이너 맷 폴시스의 그림을 보면 새로운 사실 몇 가지를 알 수 있어서 공유하려 합니다. 참고로 컨셉 사진이기에 개발이 안되거나 이미 개발된 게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의 화질이 조금 떨어지는 것도 있으니 이 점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 composter redesign이라는 사진입니다. 생물 연료를 생산한다고 써있는 걸 보니 생명체의 배설물을 연료로 바꾸는 시설인 듯 합니다. 두 번째는 백팩 바이크라는 사진입니다. 평소에는 책가방처럼 뒤에 메고 다니다가 바닥에 펼치면 사륜구동 바이크처럼 탈 수 있는 장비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exotic이라는 사진입니다. 맵을 보면 표시 예정인 대상 중에 하나가 exotic이고 특성에서는 exotic을 가지고 이동할 때 이동 속도를 늘려주는 것도 있습니다.
이처럼 exotic은 게임에서 중요한 물건 중 하나로 추정되는데 이걸 추출하는 장치인 듯 싶습니다. 네 번째는 extracting이라는 사진입니다. 이름을 해석하면 추출기라는 뜻이고 사진을 보면 바닥에서 뭔가 추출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아까 보여드린 exotic을 추출한 장비보단 현대식으로 생겼습니다. 이전 장비의 현대식 버전인지 아니면 광물 같은 자원을 캐는 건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그리고 뒤를 보면 차량으로 보이는 물체도 보입니다. 다섯 번째는 vehicle이라는 사진입니다. 네 번째 사진에 나온 차량의 후면으로 예측되며 컨셉 아트인지 인게임 그래픽인지 구분은 잘 안 가지만 다음 사진에는 이전에 만들었단 걸 알 수 있습니다. 모델명은 로버 엠케이 투고 우측 하단을 보면 차량의 상태를 볼 수 있는 걸 보니 함부로 몰고 다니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차량에 기어가 존재하며 연료 또한 충전해줘야 하는 것 같습니다. 우측 상단을 보면 조작법이 나오는데 그리 어려운 것 같지는 않고 왼쪽 하단을 보면 이 스크린샷의 날짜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제목이 없는 사진입니다. 아까 보았던 exotic 추출기로 추정되는 장비와 그걸 바라보는 캐릭터인데 등에 맨 것은 위치를 알려주는 beacon으로 예상됩니다. 일곱 번째 사진은 복장의 컨셉 아트인데 다양한 의상들이 눈에 띕니다. 우측에 있는 헬멧은 동물이나 몬스터로부터 얻는 재료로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덟 번째 사진은 몬스터들의 사진입니다. 오픈 베타를 보고 지구에 존재하는 동물들만 나올 거라 생각한 사람들의 생각을 뒤엎는 사진입니다. 아홉 번째 사진은 무기입니다. 기존의 샷건과 사냥용 총도 강력한데 더 강력할 것 같은 디자인의 무기가 존재하는 걸 보니 아마도 이전에 보여드린 몬스터들이 곰이나 늑대보다 훨씬 강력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열 번째 사진은 배경입니다. 기존 저희가 알고 있던 숲, 설원, 사막지역 이외에도 수풀, 늪, 용암지역이 눈에 띕니다. 마지막으로 디럭스판을 구매하게 되면 세 가지 챕터로 구성된 이카루스 풀세트를 포함하게 되는데 이 세 가지 챕터 소개 사진을 보면 아까 보았던 몬스터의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원래는 조금 더 정보를 모아서 업로드하려 하였는데 다른 영상을 제작 중 이카루스 공식 디스코드에 공지가 떠서 조금이라도 빨리 알려드리려고 이전에 준비했던 내용과 합쳐서 급하게 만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컨셉 아트와 과거의 스크린샷 때문에 정확하게 무엇이다라고 설명드릴 순 없지만 이 게임이 생각보다 많은 걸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럭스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